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입니다. 오늘 본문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무엇이 무엇보다 낫다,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오죠. 1절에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죽는 날이 출생한 날보다 낫다. 또 2절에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 가는 것보다 낫다, 이런 표현이요. 4절에도 한 번 더 나오지만 3절에는 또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그리고 5절에는 책망이 노래보다 낫다. 얼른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8절에는 끝이 시작보다 낫다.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다. 이 말은 이제 교만한 마음의 특징은 안 참는다는 뜻이겠죠. 수긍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의아한 부분도 있습니다. 어떻게 죽는 날이 태어난 날보다 나을까? 죽는다는 것은 슬픈 일이고 태어난다는 것은 기쁜 일인데 어떻게 죽는 날이 더 나은가? 어떻게 슬픔이 웃음보다 나은가? 웃으면 복이라도 오는데 슬프면 그게 어찌 복이 되겠는가? 또 5절에 책망이 노래보다 낫다. 이것도 얼른 이해가 안 돼요. 책망이 아무리 생각해도 책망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만일에 이 설교하는 이 기회를 빌러서 여러분들을 자꾸 책망한다면 아무도 좋아하실 분이 없으실 겁니다. 오늘 전도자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를 격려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겨울입니다. 해가 긴 게 아니라 해가 짧죠. 해가 짧고 어둠이 길어요. 어둠이 시작이 되면 온갖 두려움과 걱정들이 엄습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 그 어둠을 환영하라고 격려합니다.
어둠을 기대하라고 격려해요. 어둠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둠은 빛으로 가는 시작이라는 거죠. 창세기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창세기 1장 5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오전이 되고 저녁이 되는 것이 하루일 것 같은데, 성경은 어둠이 새 하루의 새 날의 시작이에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하루의 이 시작이 해가 지면 하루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 하루가 지면 이제 하루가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제일 처음 빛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하실 때 빛의 재료가 뭐냐면 놀랍게도 어둠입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절 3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흑암이 있었는데 그 흑암을 사용해서 빛을 만드신 겁니다. 일전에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한 어부가 두 아들을 데리고 이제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큰아들, 둘째 아들 다 태워서 바다로 나갔습니다. 한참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고 있는데 갑자기 날씨가 짓궂어지는 겁니다. 파도가 치고 막 배가 거의 뒤집어질 것 같고, 또 아무리 해도 이걸 어떻게 감당이 안 돼서 나중에는 그냥 표류, 그냥 떠밀려 가는 겁니다. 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고 있는데 저쪽에서 노란색 불기둥 같은 것이 보이는 겁니다. 아, 저리 가면 되겠다 하고는 이제 아들들과 함께 필사적으로 노를 저어서 그 불기둥이 있는 데로 갔어요. 마침내 육지에 도달했습니다. 야, 이제 살겠다. 저쪽에서 아내가 뛰어옵니다. 아내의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어요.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부엌에서 요리하다가 그만 집을 그냥 불을 다 내가지고 다 타버렸다는 거예요. 남편이 말합니다. 그 불꽃 때문에 우리가 살아서 돌아올 수 있었다고. 집이야 다시 지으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함께 부둥켜 안고 좋아했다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멀쩡하던 집이 갑자기 다 타버렸다면 절망스럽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화를 바꾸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는 것으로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저녁이 되면 끝났겠다 싶은데 저녁이 되니까 새로운 시작이 되더라는 겁니다. 지금 성탄 시즌이에요. 저희 교회, 교회 학교에서도 이제 성탄절 행사를 준비하는 모양인데 청소년부에서도 뭘 준비하는가 봅니다. 제 딸이 지금 청소년부 부회장이에요. 저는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는데 제 딸은 지금 청소년부에서 부회장인데 지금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이제 뭘 준비하기로 하고 교회에서 모이기로 했는데 친구들이 안 나온 겁니다. 이틀이 지났는데 찔끔찔끔 한 명 나왔다, 두 명 나왔다 이러지 안 나오는 거예요. 제 딸은 속이 다 타는 겁니다. 성탄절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학교 끝나고 다 같이 만나기로 했으면 만나야 되는데 안 만난다고 입이 그냥 이만큼 나와 있습니다. 저는 그런 딸을 보면서 속으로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제 딸에게 꼭 필요한 경험이거든요. 사람이라는 것이 절대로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특히나 부회장이라고 하는 리더의 자리가 마냥 순조로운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만일에 제 딸이 이번과 같은 일을 통하여서 경험을 하게 되었다. 그 답답함, 그 실망감, 두려움, 저는 제 딸에게 좋은 걸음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참 좋은 거 배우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넘어갔습니다. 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우리의 삶에 웃을 일보다 울 일, 감사할 일보다 원망할 일, 이런 것들이 가득할 때 첫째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그것이 오히려 새로운 시작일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이고, 둘째는 이겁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제 딸이 어렸을 때 엄마에게 혼을 나면 이제 제가 들어가서 달래주었습니다. 악역은 아내가 하고 저는 좋은 일만 합니다. 그래서 시와야, 엄마는 그래도 널 사랑해. 알지? 이렇게 하면 제 딸이 아니야, 엄마는 날 안 사랑해. 엄마는 날 미워해. 나도 엄마 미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내게 좋은 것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는 겁니다. 엄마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마냥 나에게 좋은 말만 하시는 게 아니라 때로는 나를 위해 아주 따끔하게 질책을 하실 수도 있고 혼을 내실 수도 있는 것, 여기까지 사랑이라는 것을 이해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지금은 물론 고등학교 2학년이 됐으니까 이제 이해를 하죠. 어렸을 때는 그랬다는 겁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자, 두 종류의 날이 나옵니다. 형통한 날이 나오고 곤고한 날이 나오죠. 근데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셨다라고 하는 이 번역입니다. 정말 좋은 번역입니다. 형통한 날만 하나님이 만드신 게 아니라 곤고한 날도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나에게 형통한 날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나에게 곤고한 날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일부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에요. 따뜻한 봄만 하나님 만드신 게 아니라 지금같이 혹독한 겨울도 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죠. 이것이 구속사적인 해석이라는 거예요. 형들하고 같이 밖에 나가서 공 차고 놀고 나비 잡으러 다니고 이럴 때만 하나님이 주신 거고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게 아니라 갑자기 그 형들이 돌변하더니 내 옷을 다 찢어 발기고 저 3m 밑에 있는 구덩이에 나를 집어넣어 버리고 미디안 노예 상인들에게 나를 노예로 팔아버리고, 쉽지 않겠지만 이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뜻이 있어서 허락하신 사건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것. 형통한 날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게 아니라 곤고한 날도 하나님이 뭔가 뜻이 있어서 나에게 허락하셨다. 그래서 나중에 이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이렇게 고백을 하죠. 창세기 45장 5절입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이 자신에게 그렇게 상처를 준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이유는 구속사적인 해석을 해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그와 같은 방법으로 나를 보내셨던 거였구나. 형들이 나를 노예로 팔지 않고 애굽으로 나를 팔지 않았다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그 방법을 통해서 내가 내 발로 애굽으로 가진 않을 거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였구나. 해석이 된 겁니다. 형통한 날만 하나님의 사랑이요, 형통한 날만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 아픈 상처가 되는 곤고한 날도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으로 받는다.
우리 하나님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셔요. 필요할 때는 형통한 날, 필요할 때는 곤고한 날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통한 날에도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지만 곤고한 날이 있을 때에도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할 수 있어야겠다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사도 바울이 배를 탔을 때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보내셨어요. 바울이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 광풍을 보내셔요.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을 때 바울이 타고 있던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다들 아우성을 쳤어요. 살 소망이 다 끊어졌고 절망감에 휩싸였고, 아, 이제는 죽었구나, 망했구나. 그런데 바울은 뭐라 그러냐면 배 안에 있던 사람들에게 밥 좀 먹으라고. 선장과 선원들은 양식을 아껴야 되니까 먹으면 안 된다고. 근데 바울은 먹으라고, 먹어도 괜찮다고, 당신들은 다 살 거라고. 바울은 이 모든 광풍 뒤에서 이 모든 곤고한 날을 조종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거 다 하나님이 아시는 거라고. 우리 사도행전 27장 23절 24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습니다. 형통한 날을 주셨다면 성도 여러분 즐거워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형통한 날이니까요. 기뻐하십시오. 그런데 곤고한 날을 주셨다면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곤고한 날이 형통한 날로 이어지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 곤고한 날 또한 하나님께서 병행하고 계십니다. 곤고한 날 또한 하나님이 뒤에서 다 핸들하고 계셔요.
유라굴로 광풍을 만났지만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로마로 잘 인도해 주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끝까지 붙들고 곤고한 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인도하신다. 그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끝까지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더 깊이 깨달아 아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